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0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읽으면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5장 1절 말씀에서부터 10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87쪽, 282쪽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케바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지금 교독한 이 말씀이 1.1획도 변함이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까? 말씀대로 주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 우리 은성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전파하면서
예수님을 전파하면서 매일 기도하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읽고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감사하는 삶을 사는
매일 감사하는 삶을 사는
빛과 소금된 교회입니다.
빛과 소금된 교회입니다.
아멘. 그렇게 믿습니다. 옆에 분 앞뒷 분에게 주님의 큰 복, 큰 사랑, 큰 은혜, 큰 믿음, 큰 능력, 큰 역사 이루고 큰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빈복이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찬송가 151장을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찬송가 151장입니다. 다시 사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성령 사셨네. 그 은혜로 손길 부드러운 음성 내 평생 주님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주 예수여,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온 세상 살펴보니 주 사랑 알겠네. 내 맘이 아플 때도 주 사랑 알겠네. 이 세상 꿈과 예배 주시는 주님, 마침내 영광 중에 주 오시리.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주 주 예수, 내 맘에 살아 계신 주 늘 살아 계시네.
주 믿는 성도들아 다 기쁜 노래로 주 예수 어린 양께 다 찬양 드리세. 이 세상 소망이요 참 친구 되시는 주 예수 영원토록 찬양하세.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주 예수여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신 복된 주일 하나님을 예배드리고자 주의 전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범사와 자녀들과 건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과 능력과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처럼 주일날 날씨가 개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좀 쌀쌀한 기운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 이 계절의 온도 변화가 심할 때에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갖가지 그 질병이 찾아오기 때문에 위에서 많이 기도하시고 잘 돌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양봉순 집사님이 또 몸이 불편하셔서 오늘 못 나오셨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예수를 믿되 어떻게 믿어야 되겠느냐, 예수를 믿는 것이 어떻게 믿는 것이 바르게 믿는 것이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를 믿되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성경대로 믿자는 겁니다. 예수는 어떻게 믿어야 바르게 믿는 것이냐, 성경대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운동의 기본이 육상입니다. 그 모든 운동의 기본인 이 육상을 하게 되면 이 운동을 통하여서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는데, 이 육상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달리기입니다. 그래서 이 육상 경기 하는 것을 보게 되면 100m 경주, 200m 경주, 400m 경주, 800m, 그 다음에 1500m, 3000m, 5000m, 10,000m, 그리고 마라톤, 이러한 경기가 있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 경기를 할 때에 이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 나가서 정말로 자기들이 훈련하고 싸운 바를 최선을 다해서 이 달리기를 통하여서 이제 승리를 해야 될 텐데, 이 육상 경기에 출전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것이 있느냐면 영어로 트랙이라고 하는 말이 이 돌아가는 그러한 것이 있는데 선이 있습니다. 그 선. 그래서 한 번 이 경기를 하게 될 때에는 8명이 나와서 경주를 하는데 1번 선, 2번 선, 3번 선, 8번 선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경주를 할 때에 아무리 잘 뛰고 달리는 선수라 할지라도 정말로 달렸는데 1번 선에 있는 선수가 2번 선으로 가서 뛰어가지고 제1등을 했다. 그럴 때에 이 1등을 한 선수에게 메달을 주지 않습니다. 왜? 달리기는 1등 했지만 달리기의 규칙대로 안 했다는 겁니다. 이 달리는 운동선수가 자기 선에서 벗어나면 실격. 1번 선에 있는 선수는 1번 선에서만 뛰게 돼 있고 2번 선에 있는 선수는 2번 선 안에서만 뛰게 돼 있습니다. 다른 선으로 가게 되면 실격입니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에게도 이와 같은 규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림픽 그 대회를 보게 되는데 그 4년마다 열리는 그 올림픽 대회에 우승하는 사람들에게 금메달을 주지요. 그런데 이 금메달을 딴 선수들에게 나중에 그 사람에게서 금지된 약물을 먹었다. 그것이 발견되게 되면 그 사람이 받은 메달을 박탈하게 됩니다. 그 메달을 다시 내놔야 돼요. 그건 왜 그러느냐? 올림픽 정신에 어긋나고 운동 경기의 규칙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아무리 우승을 했어도 이건 규칙을 어긴 거기 때문에 이건 박탈합니다. 그렇게 통보가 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곳곳마다 규칙이 있습니다. 회사에는 사칙이 있고 또한 군에는 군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사회 곳곳에 나름대로 그 지키며 살아야 될 규칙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를 믿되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오늘 성경의 말씀을 읽어보게 되니까 그랬습니다. 너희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이신데 그가 자기 마음대로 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신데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주인이신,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한 삶을 사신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사셨나? 성경대로 사셨습니다.
아멘.
성경대로 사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바로 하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는 겁니다. 성경대로 사는 겁니다.
아멘.
성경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아멘.
그게 바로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입니다. 아, 내가 예배당에 오래 다녔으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오래되었으니까, 내가 내 지식으로 성경도 잘 알고 또한 내가 믿음 생활에 대해서도 잘 아니까 이건 내 마음대로 살면 된다. 아닙니다. 내 고집대로 살면 된다. 아닙니다. 내 아는 지식으로 살면 된다. 아닙니다. 아, 내가 경험해 보니까 경험상 내 경험으로 산다? 아닙니다. 예수 믿는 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따라야 합니다.
아멘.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면 이 성경대로 살면 어떤 일이 있느냐? 첫째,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게 되니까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따라가면 반드시 구원을 얻습니다.
아멘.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성경대로 믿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이고, 뭐 이거는 뭐 좀 봐주시겠지. 아이고, 이거는 하나님 제사장 아시겠지요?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경대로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대로 믿을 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이로 말미암아, 이것 때문에, 이로 이것의 결론, 구원을 받아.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따라서 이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성경대로 살면 고린도전서 15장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니 뭐라 그랬느냐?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야곱에게 보이셨으며 또 그 다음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성경대로 살면 보입니다. 성경대로 살면 다시 사신 예수님이 보입니다.
아멘.
예수가 보여요. 예수를 보게 되고 예수를 만나게 되고 예수와 교제하며 예수와 동행하는 삶이 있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사는 믿음 생활에는 반드시 증거가 있다 그랬잖아요. 믿음의 증거가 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증거가 있다 그랬어요. 이 증거가 바로 뭐냐? 성경대로 믿으면 예수가 보여. 예수가 보여. 내가 아는 삶 속에 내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보이고, 내가 사랑하며 살 때 예수님이 보이고, 내가 무슨 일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이 보여. 그 예수께서 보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굳건한 삶을 증거로 가지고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낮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대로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내 삶 속에 예수가 계심을 보고 사는 삶입니다.
아멘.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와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우리가 성경대로 믿고 살면 어떤 삶이 있느냐.
9절 10절 말씀을 읽어보게 되니 그랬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다. 10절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성경대로 살면 어떤 삶이 있느냐? 나의 나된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
하나님의 은혜. 정말 우리가 성경대로 믿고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여
아멘.
나의 나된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낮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